첫째, 하나님의 은혜가 신분을 결정한다. 자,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체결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가차없이 버렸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실 수 없습니다. 모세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서 만듭니다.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거기 서신 상태에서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이 선포하신 이름은 그분의 속성들을 아주 잘 드러냅니다. 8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하나님이 마치 어머니와 같은 그런 가슴으로 심장으로 자녀인 이스라엘을 끔찍이 사랑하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은혜로우십니다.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심지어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까지 베푸시는 일방적인 친절이나 호의나 배려를 뜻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뭐가 많으세요? 인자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래서 충실하게 지키시며 이행하신다, 그런 말이죠. 다섯째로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하나님은 꾸준하신 분이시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여섯째로 하나님은 계속 지속적으로 인자하십니다. 자, 하나님은 인자가 많으실 뿐 아니라 항상 인자하십니다. 영원토록 인자를 베푸시기를 즐기십니다. 일곱째로 하나님은 온갖 죄를 용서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림으로 무거운 짐을 이렇게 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 짐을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서 올려주시겠다. 들어 올려주시면 괜찮습니다. 죄를 용서하겠다는 거예요. 여덟째로 하나님은 벌을 면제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결코 그분의 공의를 희생시키며 주어지진 않는다는 말입니다. 반드시 죄는, 모든 죄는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거죠. 자, 그 증거가 뭐예요? 구약 시대는 동물의 희생제사. 자, 우리 신약 시대에는 이제 희생제사를 폐지하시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지 않습니까? 그 고귀한 예수의 생명이라는 대가가, 어마어마한 대가가 지불됨으로써 우리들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된 것입니다. 자, 이 8가지 속성을 한마디로 이렇게 탁 요약하는 단어가 그 은혜, 그레이스, 은혜입니다. 은혜. 이 은혜는 우리 인간 편에서의 자격이나 조건이나 공로를 완전히 철저히 배격합니다. 이 사랑으로, 이 용서로 오늘도 변함없이 죄인들을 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는 그분의 백성의 존재의 원인이자 뿌리입니다. 자, 따라서 하십니다. 둘째, 신분은 사명으로 증명된다. 본문 11절에 따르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을 내쫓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 10절에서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신 적이 없다고 하신 새로운 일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가지 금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자, 그 땅 주민과 뭘 세우지 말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 체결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무엇이죠? 한 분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헌신과 충성입니다. 여기서 여호와는 자신을 질투의 하나님으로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최고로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도 그 하나님의 사랑에 어울리는 사랑을 요구하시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독점적이고 배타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이유. 하나는 올무돼서 너희 그거 하면 죽고 다 망한다는 거고, 둘째 또 하나의 이유가 가나안 주민과의 언약 체결은 자연히 혼인관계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결국 가나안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혼인하며 피가 섞이고 혼혈이 되고 한 식구가 되겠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과의 언약 체결과 더불어 우상 숭배까지 금지하십니다. 네 딸을 이방인들에게 주지 말고 이방인의 아들을 네 사위로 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곧 이스라엘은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 부부관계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가 되는 거지요. 따라서 아내인 이스라엘은 오직 남편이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겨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그분 자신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는 걸 간음으로, 창녀짓으로 간주하십니다. 부부 사이의 간음, 여러분 어떤 경우에라도 절대로 허용될 수 없는 가장 큰 죄입니다. 금송아지 우상 숭배로 언약을 파괴한 이스라엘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람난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언약이 회복됩니다. 언약이 회복되고, 자, 그래도 이번엔 더 단호하게 그 은총을 또 배신하게 될 대가를 분명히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이죠. 신분은 사명으로 증명됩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인 우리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고 섬기며 삽시다. 우리의 예배와 섬김의 대상이신 하나님은 온 우주에서 최고로 좋으신 분이십니다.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사역의 계승자로 삽시다. 영혼 구원이란 하나님의 최고의 소원이 내게도 최고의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